안녕하세요. 핏분 트레이너 정한샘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무게조절 덤벨을 이용해서 체스트 프레스를 보여드릴 건데, 자, 체스트 가슴 운동입니다. 덤벨 프레스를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10kg 덤벨 chest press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누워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쭉 뻗어주시고요. 자, 뻗었을 때 허리가 이렇게 붙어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아치를 만들면서 가슴이 펴지는 겁니다. 가슴이 펴진 상태에서 이 날개뼈가 앞으로 밀려있는 게 아니라 뒤로 이렇게 박힌다는 느낌으로 날개뼈가 살짝 후인되어 있는 상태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호흡을 마셔주시고 천천히 팔꿈치가 내려오면서 가슴이 늘어나는 겁니다. 자, 가슴이 늘어나 있는 상태에서 앞으로 쭉 밀어주시면 되세요. 자, 뭔가 A자로 모은다기보다는 정면으로 그대로 밀어준다라는 느낌으로 운동 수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그립 세게 잡고 날개뼈 후인시키고 팔꿈치 내려가면서 가슴이 늘어난 느낌으로 쭉 잡아주시고 이 상태에서 다시 푸시 밀어주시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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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슴 운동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가슴이 수축하고 있는, 그리고 가슴이 텐션이 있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운동 수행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만약에 가슴에 자극이 없는 상태에서 운동을 하시게 되면 어깨라든지 팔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생기니까 반드시 누워있는 상태에서 가슴에 힘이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운동 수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나만 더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우리 가슴 근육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부터 팔 안쪽까지 나 있습니다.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뻗어 있는 상태에서 천천히 가슴이 늘어나려면 팔꿈치가 어떻게 돼야 돼요? 붙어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살짝 바깥으로 벌어지면서 내려가셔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앞으로 쭉 밀어주시면서 가슴을 이런 식으로 짜낸다라는 생각으로 쭉 밀어주시면 더 효율적으로 가슴 운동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덤벨 프레스를 배워봤는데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